편인이 이 사주의 병인데 편인이 뜰 때 이 사람이 포토라인에 쓸 가능성이 있는데, 자, 올해 이번 달이 신해잖아. 신해. 자, 12월 6일까지가 신해거든. 그러면 자, 요 사주에서는 요 편인이 떴을 때 자기가 취약해지고 해로움을 당한다. 그러면 이 계수가 뜰 때 여기 내년 1월달, 내년 1월달, 그리고 12월 7일부터 이 사람이 좀 약해진다. 굉장히 안 좋아진다. 이 자가 또 들어왔거든요. 편인이. 이 똑같은 글자가 들어오고, 그 다음에 22년은 잘 넘어가는, 22년은 23년도에 이게 안 좋거든. 이 왜냐면 이 계수가 뜨고 이 묘가 내 미토, 이 편인을 잡아주는 이 미토가 이 묘한테 파극이 되니까, 파극을 되고 이 토가 정재, 이 여자잖아. 여자애가 힘이 없으니까 이 편인이 이 치고 들어온다. 그러면 머리가 둔해지거든. 수다목보가 되니까. 그러니까 물이 많은데 <coughs> 물이 나무에 비를 내린다. 서리를 내린다. 겨울에 빗물이 서리를 내린다. 그러면 자수가 얼은 나무에 수다 목부가 되거든. 수다 목부. 목부가 돼서 12월 7일부터 안 좋아지는데, 정확하게 구속되는 거는 예측으로 생각하면 여기 23년 2월 4일부터가 이 글자가 들어오거든요. 정확하게 따지자면. 그러면 이게 조금 동지 지나면 음력 12월 22일이 동지거든. 동지가 지나면은 이 글자가 따라 들어오는데 이 글자가 왔을 때 12월 7일부터 자월부터 그 다음에 양력 1월 달에 이 계수가 뜨면은 포토라인에 구속수사 될 가능성이 있다. 그런 놈이다. 그런 놈이고 내년에 운세가 아주가 안 좋다 그래. 이 계수가 편인이 자꾸 들어오니까 편인이 들어.